정선미 선수 서비스로 오늘 개나리부 결승전 경기. 자, 자, 개나리부 결승전 오기까지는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laughs> 아, 정선미 선수 퍼스트.
아.
오, 자, 슬라이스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 좀 변칙적인 서브 같아요. 예.
네.
오히려 공이
Fifteen love. 자, 오, 스트로크 발 밑에 잘 느낌이 있고요.
오, 오, 지금도, 예, 지금도 보면요, 예, 코스를 잘 봅니다.
다운드라인. 오, 네.
예.
네, 잘 가고 있습니다. 와우.
그런 쪽도 다들 이 포인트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죠.
왜냐면은 절대 아닙니다.
네.
디자인 포인트 경우에는 매 포인트가 중요해요.
네. 어우, 벗어났군요.
예.
자, 음, 신의영 선수 먼저 서비스. 자, 지금 포맨스를 좀 바꿨습니다. 작전을.
오, 이야, 이야, 복잡하네요.
아오! 리턴. 네. 서비스 잘 들어갔는데 리턴이 약간, 네, 좋았습니다. 아우, 리턴이 네트에 걸리고 맙니다.
어, 예, 예. 는 그래도 하면 좋은데 일반적으로 네트 앞에 서버가 좋기 때문에 전위가 들어가는 것이 좋죠.
음. 네.
네트 앞에.
어, 첫 포인트는 네트에 이렇게 들어와 있었는데 그게 좀 사이드로 들어가면서 실점하면은 또 바로, <laughs> 바로 작전 수정했습니다.
예.
자,
어,
아, 포핸드.
어,
자, 음, 발밑. 어, 서비스 좋았고요.
아, <laughs> 벗어났습니다.
<laughs> 지금, 지금,
아, 에스엘유님이 경순 누님 화이팅이라고 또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정선미님 국화, 국화 가자 이래 나왔네요.
아, 아, 그래요? 저희 또,
응원하, 지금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너무 잘 돌았어요.
어, 로버 잘했어요.
네.
예, 지금은, 예.
아, <laughs> 자, 김문자님이 의영, 의영 언니 화이팅이라고 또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요.
예.
자, 오, 네.
오, 나이스 스매싱.
음.
또, 줄면서 또 공격력도 좋고요.
음. 근데 제가 좀 느끼 좀 의아한 부분은 개나리 부 선수들은 게임을 하면 할수록 힘이 더 솟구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laughs> 한 지금 여덟 게임째 이 정도 되어지는데 힘도 더, 예, 예.
아마 그거는 국화부를 향한 열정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어우, 스매싱 강력하게.
이야, 오, 지금 아니에요.
어? <laughs> 아닙니까?
지금은 여기 이분들 몸 정상적이에요. 몸들이 체력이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예, 그렇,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 아, 음.
이 경기가 더, 더, 예, 더 좋아지는 거죠.
아, 그럴 수가 있겠.
지금 경기 하는 거 보세요.
아, 예.
더 집중하고.
음, 맞. 아, 제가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아, 저기, 예, 그, 네, 예, 예.
<laughs> 아, 지금 보세요. 여기 지금 위치는 발레,
제가 시간 있을 때 우리 여성분들 공 치는데 한 번씩 놀러 갔는데 아침에 가서 공 치고 점심 먹고 와서 또 공을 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체력이 하루 종일, 아, 그걸 착각, 뭐 또, 또 와서 다시 또 운동을 하고.
체력이 얼마나 좋아요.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예, 그러니까 이제 가정적으로 얼마나 건강하겠어요. 예, 같은 시간대에 같은 마음으로 지금 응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우, <laughs> 프레를 해라.
네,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어, 왜, 아, 더 붙어도 돼요.
예, 예.
아,
네.
센터가 답이.
아, 벗어났군요.
<laughs> 예, 지금도 백스윙 조금 바쁘더라도, 예, 보세요.
<laughs> 아, 네.
예.
아, 뭐, 아주, 예, 초롱초롱합니다.
예.
<laughs>
평소에 테니스로 단련된 다들 또 체력을 유지하기 때문에요.
예. 예.
지금 경기가 가능한 것입니다.
예. 오, 서비스 잘 들어갔고요. 아우.
어, <laughs>
<laughs>
예, 두 개 포인트, 브레이크 포인트에 왔네요. 음.
그렇죠. 자, 오, 다운 드라이브. 뭐,
오,
어, 다운 드라이브 코스 포인트입니다.
어, 예. 나중에, 예, 예, 디자인 포인트.
네. 오, 서비스 잘 들어갔고요.
오, 서브 잘 들어갔네요.
네.
아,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잘 지켜. 예, 그렇습니다.
포인트가.
자, 오, 오.
오, 요, 두,
<laughs> 선수의 서비스 이어지고요.
아, 예, 딱 잡아가 잡아.
아, 앵글. 네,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은 그러나 또 결승전까지는 또 다섯, 아홉 게임 정도는 해야 또 올 수 있는 이 자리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음, 네. 아. <laughs>
<laughs> 그런데 서브 득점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네.
개나리부가. 그렇죠. 이런 서브 주면 돼요. 저 보세요.
오우. 자, 그러나.
지금 약간 행운의 샷이에요. 행운의 샷.
네.
예.
자,
예. 너무 약하게 넣고 들어왔어요.
자, 분위기, 네.
일단 유리해졌죠. 왜냐면 신호영 선수 이제 서브니까.
네.
아, 지금 네트 앞으로 들어가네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운영했을 때 우리한테 서비스 게임을 지킬 확률이 높은지를 판단하면 돼.
네.
아무래도 서브가 좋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게 유리하죠.
음. 아우, 서비스 잘 돼.
봐요. 아, 오케이.
아, 그렇죠. 어.
어, 또 잘 받았네요. 예, 뭐, 어떻게 앞에 들어가 성공한 거죠.
네. 자.
아, 그렇,
어우, 스매싱.
자, 예. 그렇죠.
퍼스트 볼이고요. 자, 좀 밀렸죠?
오우, 지금, 예. 지금은 뭐, 라인에 아주 볼 수 있어요.
음.
자.
자, 어.
어, 예. 지- 지금은 잘 방어를 하고,
자, 서비스 슬래시 잘 들어갔고요.
아, 예, 그렇죠. 첫 서브를 잘 넣었어요. 예, 슬라이스.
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흐름이 바뀌네요.
아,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찬스가, 음, 네. 그 찬스가 왔을 때 잡지 못하면은, 아, 이런, 그렇죠.
음, 그렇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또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진다. 오, 벗어났습니다.
네. 네. 보니까 서보상, 어, 써니님이 여기 보니까 정선미 언니 우승 고고고 한 댓글이, 어, 지금 너무 신호영 선수 너무 쉽게 노경수 선수는 첫 서브 넣고 차분히, 예, 경기를 풀어나가면 됩니다.
예. 아. 음. 자, 오.
보세요. 보죠? 예.
자, 이렇게 분위기 좋,
예. 아무래도 분위기를 이어가는 것이 좋죠.
네, 그렇습니다.
예, 조금 나갔어요.
예, 퍼스트 볼.
공이 안 나가요. 다 짧아요.
<laughs> 아!
힘은 주는데, 예, 힘은 주는데, 스-, 예, 스피드가 안 나는 거예요.
어, 네.
힘이 들어가면은 가볍게 탁 때리면은 그 스피드가 나는데, 라켓 스피드가.
음, 네. 아, 제가 용이 다시 쓰입니다.
아, 그렇죠.
아, 자, 아우, 아우, 나갔어요.
나갔습니다.
코스 좋았는데.
예. 모릅니다. 이것도 우리 앞선 경기에서 지금
퍼스트 볼이고요. 오우, 센터.
오, 야,
네. 국화꽃 피우, 피우자.
오, 오, 기다렸어요.
오, 오, 예. 어.
어, 저, 지금도 봐.
아,
자신 없었어요.
예.
예, 지금은 나을 텐데.
예.
지금, 어, 선, 정선미 선수 연-, 멍원이 많네요. 그 소리가 들렸는지 차분하게 지금 랠리도 잘하고요.
어, 예. 예. 네. 도부 쫓아갈,
오, 빨라요.
아우, 오, 그거를 향으로 갑니다.
오, 야. 지금, 야, 아, 저, 아, 저, 예.
음, 퍼스트 볼. 자, 지금 대한테니스협회 유튜브로는 이백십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어, 네.
저는 한 백칠십삼 명.
예. 예.
어, 지금 좋아요.
오!
어, 정선미 선수가, 아, 피니, 쭉 끌고 나가는 피니시로, 그죠?
예. 예.
어, 지금,
참, 알 수 없는 방향입니다.
예, 일방적인 결승전으로 흐를 줄 알았더만 또 반전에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또 그렇지 않아요. 예, 바, 또 반전이 있습니다. 자,
아, 아, 보세요.
아, 또 짧게 톡톡.
아, 예. 예, 지금은, 예, 짧게.
아, 네, 정진아 교수님 해설 맞습니다. <laughs> 한번 자꾸 물어보세요. <laughs> 너무 좋으신가 봐요, 교수님. 어, 또 벗어났어요.
아, 지금,
아우,
아,
아, 피가 만만치 않습니다. 아, 이게 또 길게 벗, 납니다. 길게. 정선미, 노경수 이대로 물러설 수 없는 국화 굳게 깨물어보고.
예, 마무리.
자, 그래 들어갈게. 아, 들어간답니다.
예, 들어가네.
아, 자, 이 포맨십 한번 들어볼까요? 아우, 첫 포인트.
아, 밖에 없죠.
예, 좀,
그래도 차분하게 연, 연결해야 돼요.
예, 예.
스매싱도 한 번만에 끝내는 게 아니에요.
아!
아,
<laughs>
지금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지금은 들면은 들어야 되고요.
아, 네.
없어요. 지금은 뭐 하나, 한, 한, 한 구, 한 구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없어요. 네. 피프티 all 갑니다.
예. 예. 자기 실수를 하면 안 되죠. 안 돼.
네. 오, 차, 오.
야, 지금은 정선미 선수가 시에 과감하게 한번 좀 강하게 넣었으면 좋겠어요.
정선미 선수가,
앞에 전위 준비하고요.
네.
그렇죠. 저 풋볼이에요?
음, 네, 풋볼.
어, 지금 들어간, 안 좋네요.
어. 지금,
아, 이거 나간다.
아우, 벗어납니다.
보세요. 들 때는 그냥
네. 시 포맨십을 일자 포맨십으로, 아, 후위로 빠졌습니다.
베이스라인에서 예, 예.
네, 베이스라인에서.
수비하겠다는 거죠.
예, 수비. 퍼스트 볼. 네트 맞고, 로브. 차.
이야, 게임 포인트가 있어요.
<laughs> 예, 그렇죠.
정선미, 노경수 조는.
예. 자, 한번 보실까요? 오 서비스, 퍼스트 볼. 자.
아, <laughs>
자. 네. 노경순 선수 서비스 잘 들어갔고요.
어, 지금 깊었다. 못 때리네요.
네.
<laughs>
<laughs> 어때? 어.
기다렸다.
아니, 아.
아.
차!
어, 야. 아, 지금 저는,
<laughs> 치고 간다는 선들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 짧게.
오, 이야, 지금 잖아요.
어, 예, 예.
예, 잘 위치를 잘 지켰어요.
예.
원올.
원올. 자, 아.
아, 야, 이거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던 <laughs> 노경수 선수.
자. <laughs> 네.
야,
예, 그렇습니다. 자, 로브.
잘 들었어요.
예.
이건 강하게 못 쳐요.
길게.
어쨌든 연결해야 돼요.
그렇죠. 자.
잘.
아우, 스매싱.
예. 지금은 투올.
예, two all. 자, 다운드라인.
아니에요.
아우.
<laughs> 아마 이게 그런,
<laughs> 아, 네 분 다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서 있어도 서 있는 게 아닐 거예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마 이렇게.
아, 예.
<laughs>
그, 그, 이거 보세요.
아, 또 벗어났어요.
힘, 힘, 힘주만 나간다니까요.
예, 힘주만 나가요.
힘만, 힘주만 나갑니다.
힘주만.
팔 점.
자, 오 대 오, 삼. 이제 좀 하나하나 또 이렇게 룰도 지켜가는 그런 문화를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아, 벗어납니다.
아, 지금 보세요.
욕심이죠.
지금 라인 보내고 연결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렇죠. 자, 퍼스트 벗어나고.
자, 본인들은 엄청나게 힘-, 힘든 발리겠죠?
계속 해야 돼요.
힘든 라-, 랠리 싸움이겠죠?
예.
너무 길게?
예.
아, 들어왔고요.
어, 잘 들었어요. 그거 보세요.
아, 이게 대사.
예, 치는 거 봐요. 예.
아, 자, 오,
이야, 지금은 대각선으로요.
예.
아, 너무. 야, 이거, 야, 이전에 그래, 멋진 샷을.
오, 아, 아, 어.
<laughs> 지금은요.
네. 아, 교수님도 그렇죠?
예, 저도 지금 예상 시간보다 너무 많이 지체돼서.
아, 그렇죠.
예.
아, 발 밑에.
아, 잘 뺐어, 잘 봐, 잘 봐, 잘.
오!
그렇지. 예, 그래, 맞췄어.
와우!
예. <laughs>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laughs>
마무리. 예. 예.
아.
국화부에 <laughs> 입성하는.
<laughs>
야, 멋진 경기입니다. 아, 일방적으로 빨리 끝날 수 있는 그런 경기인 줄 알았더만, 그죠?
야. <laughs> 네. 아, 또.
야.